너무 무겁다. 아, 안에 뭐가 들었지? 안녕.
네, 안녕하세요. 병맛교수 네로입니다. 오늘은 중력을 거스르는 맥반석 계란에 대해 강의하도록 하겠습니다. 시그마는 제가 정말 좋아하는 탱커인데요. 방벽도 있어 딜도 좋아 시그마로도 충분히 저격수 견제도 가능해. 머리, 어깨, 무릎, 발, 무릎, 발 다 맛있는 돼지고기 같은 녀석입니다. 자, 게임이 시작되었습니다. 우선 상대팀 탱커는 디바인데요. 디바는 뭐다? 미사일만 피하면 된다 이 말입니다. 우선 정면으로 와주시는데요. 앞에서 37시간 동안 야무지게 칼 갈았다고 자랑하는 횟집 사장님이 보입니다. 아무리 그렇게 해봤자 알아주는 사람 없다며 돌을 던져줍시다. 그리고 저 앞에는 흑인비하 당하기 싫어서 흑로봇이 된 여성분이 계시는데 저 누나한텐 아니 왜 죽으셨어요? 네, 시그마는 메인 탱커죠. 메인 탱커의 역할은 바로 정면에서 힘싸움을 하며 딜러들과 힐러들이 안정적으로 딜과 힐을 넣을 수 있게 도와주는 역할입니다. 그러니 정면에서 방벽 깔고 좌클릭만 눌러줘도 50%는 먹고 들어갑니다. 자, 디바가 오른쪽에서 로봇 하는 소리가 들렸습니다. 시발 누구세요? 자, 디바가 뽕을 받은 상태입니다. 뽕 받은 디바는 후추딜이어도 상당히 아프기 때문에 메인 탱커인 제가 엄마야 도리깨를 맞으셨네. 그건 못 봐주는데 바로 복수를 해줍시다. 마침 이 새끼 메카도 부서졌네. 잘 자요 오저사마. 자, 그럼 얼추 잠깐만요. 궁을 왜 쓰세요? 자, 저기 세금 안 내고 장사하다가 철거당한 횟집 사장님이 이렇게 살 수는 없다며 건어물을 날리고 있습니다. 동네 시끄러우니 돌을 던져서 조용히 시켜줍시다. 자, 상대 탱커가 이번엔 이박사를 가지고 왔습니다. 시그마로 윈스턴을 상대하기는 상당히 벅찹니다. 하지만 시그마에 대한 센스만 있다면 충분히 이길 수 아닙니다. 제가 괜히 깝쳤네요. 시발 힐 내놔 힐. 아이고 의사 양반들아, 저기 저승사자 보이잖아, 좀 살리도. 자, 2층에서 막아주다가 원숭이가 엉덩이로 밀어대서 떨어졌습니다. 마침 여기 아나가 명문도 모른 채 힐을 넣고 있는 좆됐다. 더 이상은 못 참겠다. 아나 수면총 빠진 거 확인하였으니 바로 궁을 써줍시다. 자, 장대 높이뛰기가 한창이군요. 아이고 성공 못했네. 롯데 팬들처럼 야유를 퍼부어줍시다. 자, 상대 탱커가 이 박사로도 뭐가 안되던지 마더 러시아를 가지고 나왔습니다. 상대 탱커가 자리하면 시그마의 평타는 자리야에게 맛있는 에너지 드링크가 되기 때문에 바꿔주는 것이 맞지만 뭐 어쩌라고요. 영상은 찍어야지. 자, 횟집 사장님이 이젠 칼부림까지 이 사회를 비판하며 시작했습니다.
와, 이걸 이렇게 살아서 빠져나가네. 지렸다 시메트라. 자, 상대팀에 이젠 평생을 까치발로 다니다 온몸에 피가 안 통해서 피부가 보라색이 된 발레리나가 나왔습니다. 시그마로 위도우를 상대하는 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. 펜투니 펜섬 threesome 매일. 네, 이렇게 하는 겁니다. 상대팀 탱커가 이젠 시그마를 꺼내 들고 왔습니다. 시발 혼자 수수께끼 영웅 아냐. 뭐 자꾸 바뀌어. 그럼 바뀐 김에 시그마 1대1 하는 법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눈치 빠른 구독자분들은 알겠죠? 그딴 거 없음. 제대로 알려드리죠. 일단 강착을 먼저 쓰면 안됩니다. 로드호그 갈고리 싸움한다고 생각하시면 돼요. 그리고 압박을 넣는 상황이면 이렇게 상대 힐러들이 시그마를 케어 못하도록 방벽으로 막아줍니다. 나 지금 진짜 강의다운 강의했다. 그럼 정상적이게 한 번 더 위도우 딜각 막는 법. 이렇게 하면 힐러하는 여성 유저분들 심쿵시킬 수 있습니다. 구라예요. 꿈 깨세요. 그래도 힐러들에게 신임은 얻을 수는 있습니다. 기억하세요. 무조건 힐러를 지켜라. 자자자, 이봐라 이봐, 시그마 하고 있는데 계속 위도우 처하고 있잖아요. 우리 이분 남기고 밀었어. 좀 빼라. 물론 잘 쏘는 위도우면 말이 달라지겠지만 평범한 유저일 때는 그냥 이렇게 하면 끝입니다. 편집해서 그렇지. 이런 식으로 딜각 5번은 막았어요. 자, 그럼 중요한 게 나왔죠. 혼자서 다 쌈 싸먹을 실력 아니면 카운터 칠 수 있는 거로 바꾸라 이 말입니다. 그렇다고 계속 바꾸기만 하지는 말고.